우리 가나다라 이, 이 감사가 있습니다. 그래서 가 그러면 가까운 사람에게 감사, 나 그러면 나로부터 감사, 또 다 그러면 다시 또 감사, 또 라 그러면 이제 라이프 스타일이 좀 감사가 되게 하자, 마 그러면 이제 마음껏 감사하자, 바 바로바로 감사하자, 사 사건 사고에도 감사하자, 아 아침부터 감사하자, 자 자연을 보며 감사하자, 차 차선에도 감사하자, 카 카 카 카운트 하듯이 카운트 하듯이 감사하자. 그리고 타 타이밍을 맞춰서 감사하자, 파 파노라마처럼 감사하자, 또 하루하루의 삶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하자. 할렐루야. 아, 자, 그래서 이 감사가 주는 유익, 이 감사의 중요성, 또 감사의 그런 필요성, 뭐 말로 다 할 수가 없죠. 그러니까 뭐 억지로라도 웃어라. 이 황수관, 고 황수관 박사님은 월화수목 웃어라 그래가지고 뭐 원래부터 웃고 화사하게 웃고 수수하게 웃고 목청껏 웃고 어, 금방 웃고 또 웃고 토실토실하게 웃고 일어나자마자 웃어라 이렇게 얘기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야, 이 감사하게 되면 우리 몸에 그냥 우리 몸 안에서 자생적으로 좋은 호르몬들이 나온답니다. 그러니까 억지로 감사해도 억지로 웃어도 그 유익은 이제 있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감사하는 것이 너무나 중요하고 너무나 필요한데, 늘 감사하며 살아야 됨에도 이 사람이 이렇게 얘기 듣기 전에는요, 별로 이렇게 감사하지, 속으로만 이제 감사하지 그러지 잘 표현도 안 하게 되고 또 뒤로 미루는 감사도 많고요. 어, 그리고 잘못된 대상에게 이렇게 감사를 표현하고 살 때가 많더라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 감사 절기가 일 년에 세 차례 있어가지고 이 감사에 대하여서 꼭 설교할 수밖에 없고 또 말씀 들을 수밖에 없고 또 하나라도 실천하게 되어지면 우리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뜻이 이루어지고 우리가 유익을 얻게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항상 기뻐해라, 또 쉬지 말고 기도해라, 범사에 감사해라, 하나님의 뜻이라고, 너희를 향하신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니라 라고 말씀하시잖아요. 그래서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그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만 주신 말씀 아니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 택함을 받아서 모든 민족들이 하나님 앞에 예배 드리게 하고 또 복음을 전파하고, 그 사명이 먼저 택함을 받은 분들에게 있었던 것이죠. 오늘 먼저 믿은 우리에게 복음 전파의 사명이 있고 하나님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라고 성경은 우리에게 말씀하지 않습니까? 오직 너희는 택하신 족속이요 왕같은 제사장이요 거룩한 나라요 하나님의 소유된 백성이니 이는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하나님의 아름다운 덕을 선포하게 하려 하심이라. 우리 삶의 목적을 분명하게 얘기하고 있죠. 그러므로 오늘도 우리 수능 시험이 이번 주간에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수험생들, 고삼들 아이들 축복해주고 기도해 주는데 우리 아이들 잘 되게 해달라고, 잘 나게 해달라고, 잘 살게 해달라고. 그런데 잘 되게 하고 잘 나게 하고 잘 살아서 목적이 무엇이냐라는 것이죠. 하나님 앞에 큰 영광 올려드리고 목소리를 높여서 큰 소리로 하나님 앞에 찬양하는 우리 믿음의 가정되고 우리 믿음의 자녀되고 우리 온 성도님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그래서 세 차례 하나님이 감사해라 라고 말씀하시죠. 유월절, 그리고 맥추절, 그리고 수장절, 성경의 요 세 절기거든요. 이스라엘 남자들은 매년 세 차례씩 하나님 앞에 나와 보일 것이며 또 하나님 앞에 감사드릴지니라. 이 출애굽기 이십삼 장 십육 절에 첫 번째 유월절을 지키라, 두 번째 맥추절을 지키라, 그리고 수장절을 지키라. 그래서 유월절을 우리가 부활절로 지키고 맥추절은 맥추감사주일로 중반부에 지키고 이제 수장절은 추수감사절로 후반기에 이렇게 십일월 둘째 주에 우리 교회는 어, 지킵니다. 셋째 주에 지키는 그런 교회들도 있습니다. 셋째 주에 지켜도 됩니다. 그런데 우리 교회는 왔다 갔다 어떤 때는 둘째 주, 어떤 때는 셋째 주 되니까 우리 맥추절은 칠월 둘째 주, 또 추수감사절은 십일월 둘째 주로 딱 이렇게 정해놓고 그렇게 하나님 앞에 절기를 지키는 것이죠. 성탄절도 십이월 이십오일로 딱 우리가 정해놓고 그렇게 지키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성탄절도 예수님 생일을 모릅니다. 사실은 어, 언제 태어나셨는지 잘 몰라요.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 생일도 아닌데 예수님 생일을 지키는 게 맞느냐 틀리냐, 그럼 모르는데 어떤 날에 지켜야 되느냐? 그런데 십이월 이십오일로 지켜왔다라는 것이죠. 예전부터 지켜왔기 때문에 잘 모른다고 안 지키는 것보다 이 절기를 딱 정하고 지키고 감사함으로 지키고 성탄절을 주님 이 땅에 오심을 감사함으로 지키고 그 의미를 우리가 새기고 기념하고 감사하고 이게 중요하더라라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절기를 지키는 것은 하나님의 명령이에요. 어떻게 지키느냐? 성경에 아주 구체적으로 명확하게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지키든 안 지키든 여러분이 또 이렇게 정한 가운데 행할 수 있지만 우리 교회는 이렇게 지킵니다. 하나님 말씀하신 대로 성경대로 여호와의 택하신 곳에서 또한 주신 복을 따라 힘을 다하여서 하나님 앞에 절기를 지키고 또 하나님 앞에 구할 것은 축복도 약속하시거든요. 하나님께서 열방을 쫓아주시고 내 지경을 넓혀주시고 아무도 내 땅을 엿보지 못하게 하시리라. 그래서 우리가 절기를 힘껏 지킬 때 어떤 교회는 보니까요, 야, 뭐 자기 한 달 월급만큼 이렇게 지키라고 힘을 다하여 주신 복을 헤아려서 절기를 지키는데 한 달 월급은 그렇게 하나님 앞에 한 번 정도는 일 년에 올려드릴 수 있어야 되지 않냐, 뭐 이렇게 가르치는 그런 교회도 제가 봤고요. 뭐 그래도 십의 이 조, 십의 삼 조는 그래도 지켜야 되지 않냐, 뭐 이런 교회도 이렇게 봤습니다. 우리 교회는 우리 원로 목사님 때부터 그래도 십일조만큼 그렇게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그렇게 지켜야 되지 않겠냐, 주신 복의 기준이 십일조 아니겠냐, 온전한 십일조로 그렇게 우리 성도님들에게 권면하고 가르치고 또 약속대로 축복받기를 기대하죠. 그래서 오늘 추수감사절 말씀을 통하여서 큰 소리로 감사 올려드리는 것이 무엇인가 우리가 마음에 잘 새겨서 우리가 짧은 말씀 가운데 삶에 실천하고 적용하고 하나님의 약속된 복을 누릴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추수감사절 큰 소리로 감사는요, 우리가 무엇에 대하여 큰 소리를 내고 있는지 거기에 대한 묵상으로부터 시작되어집니다. 그러니까 오늘 중풍, 그 오늘 나병 환자들 열 명이 주님을 만났을 때에 고쳐달라고, 오늘 십삼 절부터 우리가 읽었잖아요. 십삼 절에 보면 그들이 소리를 질러 가로되, 그러면서 이 선생님이여 나를 고쳐달라고, 우리를 치료하여 달라고, 이 아프니까 병 고쳐달라고 소리 지르며 나와서 치료함을 받아요. 이 열 사람의 문둥병자들이, 한센씨병 환자들이 고침을 받습니다. 이 제사장들에게 주님 말씀하신 대로 제사장들에게 너희 몸을 보이라 라고 했을 때에 아직 안 나았는데 주님 말씀대로 성경대로 그렇게 제사장에게 몸을 보이러 가던 중에 나음을 받은 거예요. 그 나음을 받은 다음에 이야, 감사하여서 큰 소리로 하나님 앞에 영광 올려드리며 감사하였던 사람이 한 사람이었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병이 걸렸을 때에, 아플 때에 하나님 치료해 주옵소서 큰 소리로 기도하는 사람은 열 사람이었는데, 병 낫고 나서 큰 소리로 하나님 앞에 영광 올려드리며 감사하며 돌아왔던 사람은 한 사람이었다. 한 사람. 여기에 우리가 정말 생각할 것이 있는 것입니다. 참 우리 자녀들 잘 되게 해달라고, 잘 크게 해달라고, 잘 살게 해달라고, 그래서 명문대 가고 대기업 취업하고, 그러면 또 비슷한 잘나고 잘 살고 잘 큰 그런 이제 형제 자매 만나가지고 결혼하고 또, 또 잘 살고 건강하게 행복하게 평안하게 잘 살고 잘 지내고, 그게 우리 삶의 목표가 아니다라는 것이죠. 이 추수감사절 가운데 이렇게 병 났을 때에는, 아플 때에는, 힘들 때에는, 약할 때에는, 자빠졌을 때에는, 넘어졌을 때에는 주님 앞에 큰 소리로 나와 기도할 줄 아는데 하나님이 고쳐주시고 낫게 하시고 회복하시고 잘되게 하시고 높여주시고 세워주시고 일으켜주셨을 때에는 감사하는 소리가 한 사람으로 줄더라라는 것이죠. 목사님한테 기도를 부탁하는 성도님들이 많을까요? 많을까요? 여러분 기도해 주십시오. 목사님, 우리 남편이 집에 돌아올 수 있도록 목사님 기도해 주십시오. 제가 몇 주에 한 번씩 이런 기도 제목도 우리 성도님한테 받게 되어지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우리 남편이 집에서 이렇게, 이게 나갔나 봐요. 남편이 가출을 하셨나 봐요. 그러니까 남편이 집에 돌아오게 해주십시오. 그러다가 또 돌아오기도 하시나 봅니다. 그럼 돌아오셨으니까 한동안 또 괜찮다가 또 몇 달 지나면 또 우리 남편 집에 좀 돌아올 수 있도록 목사님 또 기도해 주십시오. 그 기도 제목을 제가 받거든요. 또 아픈 사람, 이 아픈 사람 목사님 항암 치료 들어갑니다. 이번에 입원합니다. 이번에 수술합니다. 기도해 주십시오. 기도 제목 당연히 목사님 받아서 열심히 새벽마다 기도할 때마다 기도하게 되어지죠. 우리 목자 목녀님이 우리 목장 식구들 늘 이름을 부르며 기도하시지 않겠습니까? 부모가 자식이 군대 갔다고 기도 안 하나요? 얼굴에 안 보인다고 기도 안 하는 부모 없지 않습니까? 자녀가 방황하더라도, 자녀가 오늘 예배 가운데 승리하지 못하였을지라도 어떤 부모든지 자기 자녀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그 자녀를 위하여 기도하고, 목회자가 성도를 위하여 기도하고, 우리 장로님들은 뭐 장로님 정도 되면 우리 성도들 다 끌어안고 품고 기도하고 그렇게 함께 그게 동역해 주시는 것이죠. 그 기도하는데 이 참 이렇게 기도 응답 많이 받아요. 성도님들이 치료도 받고 응답도 받고 어, 남편이 돌아왔습니다. 그 얘기를 거의 못 듣습니다. 목사님이 기도 응답에 대하여서 거의 못 듣습니다. 그러니까 어쩌다가 한 번씩 여쭤봐요. 지난번에 이런 치유를 위한 기도의 제목을 주셨는데 어떻게 되셨습니까? 라고 여쭈어보면, 아, 그거 벌써 나았다고, 벌써 병원 가서 치료받았다고, 약 먹고 나았다고, 아, 벌써 나았어요 목사님, 그게 언젠데 막 이러면서, 아니, 기도 응답 받으면 응답 받았다고 얘기하지, 그 기도는 이제 감사합니다, 하나님 응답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러고 또 이제 또 새로운 기도 제목 가지고 또 기도해드리고 하지 않겠습니까? 근데 목자 목녀님한테도 또 우리 이제 기도하시는 분들한테 중보기도팀의 기도 제목 목사님 중보팀이 같이 기도해 주세요 라고 기도는 하는데, 이 응답 받고 나서 응답 받았다고 그 기도의 결과에 대해서 얘기해 주는 분은 십분의 일도 안 되더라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치료받았던 사람들이 왜 감사함이 없었겠어요? 이 사마리아 사람 한 사람이 돌아와서 감사를 표현하는데, 여러분 나머지 아홉 사람도 저는 감사했을 것 같아요. 나았구나, 드디어 깨끗해졌구나, 드디어 이 한센시병 문둥병으로부터 자유함을 얻게 되었구나, 감사했을 것 같아요. 그런데 이 아홉 사람은 왜 주님 앞에 큰 소리로 나아오지 못하였을까라고 할 때에, 이게 확실히 나은 건지 안 나은 건지 모른다, 재발할지도 모른다, 우리 병 낫고 나면요, 그런 생각 꼭 합니다. 우리 교회에도 이 어깨가 나았는데, 야, 이거 또 아프면 어떡하나 싶어가지고 목사님 얘기는 못 드렸어요, 막 이런 분들이 이제 계시더라고요. 이게 나았는데, 야, 치료기도 할 때 또 특새할 때에 아, 치료 받았는데 깨끗함을 받았는데 마음에 평안함이 오고 확신을 주셔가지고 아, 이거 응답 받았구나, 아, 그런 생각이 드는데, 그래도 문제가 해결되지 않으면 어떡하나 이런 생각 들어가지고 하나님 앞에 영광 올려드리지 못하고, 재발하면 어떡하나, 아팠던 게 나았던 경우는 다시 재발할 수도 있지 않겠나 싶어가지고 영광 올려드리지 못하고, 또 어떤 분을 보니까요, 여러분 나을 때가 돼가지고 낫지 않았겠나, 하나님이 고쳐주신 게 아니라 야, 그런 게 어딨어, 기도는 했지만 나을 때가 됐으니까 낫지 않았겠나, 사실 나병이 아니었을지도 모른다, 문둥병이 아니었을지도 모르겠다, 뭐 이렇게 이제 우리 암에서 막 이렇게 나중에 치료함을 받았는데 흔적만 있고 깨끗하게 나았을 때에 이 그런 분들이 이렇게 계시더라고요. 사실은 야, 암이 아니었나 보다고, 나을 때 돼서 나았나 보다고, 나으면 그렇게 얘기하고 안 나으면 하나님도 무심하시지 왜 안 고쳐주시느냐 그러고 뭐 그러니까 큰 소리로 하나님 앞에 감사할 그런 기회들을 다 흘려보내고 있는 것이죠. 여러분 또 내 사업장 돌아보고 내 처자식 돌아보고 이런 핑계가 이렇게 있어가지고 주님 앞에 나와 감사드리고 하나님 앞에 영광 올려드려야 될 그런 기회를 놓쳐버릴 때가 많다라는 것입니다. 또 예수님은 그냥 제사장에게 가서 몸을 보이라 말씀만 하셨기 때문에 예수님이 뭐 약을 써주셨나 안수기도를 해주셨나 예수님이 해주신 게 별로 없다 싶어가지고 뭐 예수님 앞에 돌아와서까지 감사를 표할 일이 뭐가 있나 뭐 이렇게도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또 어떤 분들은요, 이대로 어떻게 찾아뵙나, 나중에 잘 갖추고 예물도 준비해가지고 아, 그렇게 주님 앞에 감사드려야지 그러면서 그 감사할 때를 놓쳐버리고 흘려보내는 그런 사람들도 있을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야, 이 감사는요 표현해야 되는 것입니다. 함께 따라합시다. 감사는 표현해야 합니다. 부모님에 대한 감사, 또 우리 선생님에 대한 감사, 우리 목사님에 대한 그러한 감사, 그 일 년 내내 되어지도록 저, 저도 우리 성도님들이지만 문자 한번 못 받아본 성도님들이 그렇게 계십니다. 여러분 우리 목자 목녀님 일 년이 내내 되도록 목장 식구들 늘 기도할 때마다 이 목자 목녀님이 기도하실 것 아닙니까? 그럼 목자 목녀님에게 이런 감사절기 가운데 참 감사의 문자 보내드리고, 여러분 기프티콘 하나 보내드리고, 그러면 얼마나 여러분 우리 신앙이 더 풍성해지고 여러분 더 은혜가 풍성해지거든요. 오늘 십구 절 말씀이 이 감사했던 사마리아 사람의 본문에 대한 결론이란 말입니다. 그 십구 절에 뭐라고 말씀하시느냐 하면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그 사마리아 한 사람이 돌아와서 하나님 앞에 큰 소리로 영광을 올려드리며 감사할 때에 그는 단지 감사했을 뿐인데 예수님께서 감사를 구원과 연결시켜버리는 것을 보게 되어집니다. 그러므로 지난주에도 보셨듯이 믿음으로 굳게 서서 감사함을 넘치게 하라. 이게 지난주에 본문 말씀이거든요. 믿음이 있어야지 감사하는 거예요. 감사도. 믿음 없으면 감사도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내가 사실은 감사만 안 하는 게 아니라 믿음이 없음을 보이는 것이죠. 그래서 우리의 삶 가운데에서 내가 감사하며 살 수 있다는 것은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을 인정함으로 다른 사람은 나를 버리고 나를 패대기 치고 나를 힘들게 하고 나를 어렵게 하는데 요셉이 뭐라고 고백합니까? 하나님이 나를 보내셨고 하나님이 나를 보내셨고 하나님이 나를 보내셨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왜 이렇게 어려운 가정에 와가지고, 왜 이렇게 예수도 안 믿는 가정에 와가지고, 왜 이렇게 이 이방 종교 타 종교를 믿는 그런 가정에 와서 젊은 시절에 내가 예수 믿었는데 아이 그런 안 믿는 가정에, 불신 가정에 결혼을 해가지고 신앙도 다 그냥 저버리게 되어지고 신앙생활도 못하게 되어지고 그렇게 되어졌느냐라고 할 때에 하나님이 파송하신 거예요. 파송하신 거. 불신 가정 가운데 전도할 수 있도록, 복음 전할 수 있도록, 복음 전하는 그런 사명 감당할 때에 이 사마리아 사람이 그렇게 자빠지고 넘어지고 아프고 약하고 실망스러운 그러한 삶의 형편 가운데 하나님께서 그를 고치시고 치료하실 때에 큰 소리로 하나님 앞에 영광 올려드리며 감사하며 나왔던 것처럼 우리 삶에 감사 위에 감사가 더하여지고 은혜 위에 은혜가 덮여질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런가 하면 마지막으로 특별하게 특별하게 감사하며 우리가 주님 앞에 나아갈 수 있어야 된다라는 것이죠. 타조는 알을 낳고 그냥 가버린대요. 타조는 그 알을 케어해가지고 부화시키지 않는데요. 그러니까 타조 새끼로 태어나면, 욕이 아닙니다. 타조의 알로 태어나면 이 돌보고 부화시키기까지 거의 돌보지 않기 때문에 생존율이 반도 되어지지 않는다고 합니다. 낙타는 새끼를 낳으면요, 젖을 먹이지 않는데요. 낙타가 젖을 먹이지 않으니까, 이 낙타가 새끼를 낳아서 젖을 먹이지 않으니까 새끼가 어떻게 살아남겠습니까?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낙타가 새끼를 낳으면 그 젖을 먹이게 하기 위해 슬픈 노래를 자꾸 들려준다. 슬픈 그런 생각을 자꾸 하게 해가지고 낙타가 막 이게 눈물이 날 때에, 눈물을 흘릴 때에 젖을 물린다고 하면, 그래가지고 이 새끼가 젖을 먹고 생존할 수가 있게 되어지는 것이죠. 또 우리 삶 가운데에 이 감사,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내가 반응하여서 큰 소리로 하나님 앞에 감사하며 나가는 그러한 신앙의 고백이 없다면 이 낙타와 같고 이 타조와 같이 그렇게 전도는 하는데, 어떤 분들은 전도는 하는데 이 양육이 되어지지 않아요. 그 사람이 믿음이 자라나질 않아요. 교회에 와서 우리 자녀들마저도 가까이 있는 사람에게부터 감사, 나부터 감사, 다시 또 감사, 처음에 얘기 드렸지 않습니까? 그런데 야, 감사해야지, 내 스스로 감사해야지 그렇게 하는데 가장 가까운 이웃이 배우자이잖아요. 여러분 자녀이고 부모님이잖아요. 부모님이 가장 가까운 이웃이고 형제들이 내 가장 가까운 그런 이웃인데 가까운 사람에게도 복음 한 자락 전하지 않아요. 복음 전하면요, 섬기는 삶을 살게 됩니다. 복음 전하면 이 사람 예수 믿고 구원받기 원하기 때문에 여러분 내 가진 것으로, 여러분 시간으로, 물질로 섬기게 되어집니다. 여러분 내가 복음 전하는데 그 사람에게 여러분 속이고 거짓말치고 나쁜 짓 하고 누가 그렇게 하겠습니까? 예배 드리고 나면 야, 착하게 살아야, 하나님의 은혜를 구하며 감사하며 살아야 되겠다, 이게 정상이지. 예배 마치고 나가면서 사기치고 살아야 되겠다, 누구 속이며 살아야 되겠다, 여러분 누구 뒤통수 쳐야 되겠다, 이러면 예배를 전혀 잘못 드린 것이죠. 하나님께서 보고 계시고 하나님께서 듣고 계시고 하나님께서 알고 계시는데 내가 특별한 감사를 드리며 나갈 때 하나님이 모르시겠습니까? 어떤 사람에게는 그게 그냥 쌈짓돈이에요. 그냥, 그냥 기부하는 거예요. 그냥 후원하는 거예요. 그냥 여러분 뭐 이 감사절이라고 그래도 그냥 감사헌금 봉투에 감사 한번 그냥 돈으로 드리면 되지 않느냐? 여러분 언젠가부터 헌금이 아니라 돈이 되어버려요. 그러니까 세금 내는 것처럼, 세금 내는 거 아깝게 생각하는 것처럼 헌금 내는 것을 아깝게 생각하고 여러분 떼인다고 생각하고 여러분 없어지는 것이라고 생각하면서부터 여러분 은혜가 여러분 이렇게 쌓여지지를 못하는 거예요. 여러분 특별한 감사를 드릴 때에 생명력 있는 신앙생활을 합니다. 특별한 감사를 할 때에 풍성한 신앙생활을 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내가 없는 것으로 시간으로 물질로 섬겨봐요. 목장에서 섬겨봐요. 섬기니까 간증이 넘치잖아요. 은혜가 넘치잖아요. 우리 초신자 가운데 어떤 분은 장로님이 자신을 목장 모임 참석시키기 위하여서 태우러 오시는데 세차하고 차도 깨끗하게 해가지고 태우러 오시는 게 너무너무 감동이 되고 감사가 되어진다는 거예요. 여러분 그냥 우리가 모시고 오는 것도 태워가고 또 이제 돕는 것도 참 감사한 일이지만 여러분 더 신경을 써서 마음을 써서 특별하게 섬길 때에 아, 그게 참 고된 일이고 피곤한 일일 수 있지만 우리에게 은혜가 되어지고 간증이 되어지고 열매가 반드시 나타나는 그런 것들을 보게 되어집니다. 오늘 십칠 절, 십팔 절, 십구 절에 보시면요, 우리 함께 읽도록 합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열 사람이 다 깨끗함을 받지 아니하였느냐? 그 아홉은 어디 있느냐? 이 이방인 외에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러 돌아온 자가 없느냐 하시고 그에게 이르시되 일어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시더라. 아멘. 우리의 삶의 방식이 섬김이 되고 감사가 되어질 때에 생명력 있는 신앙생활, 풍성한 신앙생활로 하나님은 은혜 위에 은혜가 쌓이고 감사 위에 감사가 덮여지게 하시더라라는 것입니다. 오늘 아침에 제가 이렇게 칼럼을 보았는데 어떤 사람이 탁월하고 어떤 사람이 뛰어난 그런 삶을 살아가느냐라고 보니까 공통점이 있더래요. 공통점이 뭐냐 하면 자기가 좋아하는 일을 하더래요. 좋아하는 일을, 자기가 좋아하는 일을 하는데 또 하나의 공통점은 뭐냐 하면 자기가 좋아하는 일을 안 하는 사람이라도 하고 있는 일을 좋아하는 사람, 즐거워하면서 감사하면서 하는 사람이 자기의 삶을 아주 행복하게 살고 탁월하게 살고 그 뛰어난 삶을 살더라라는 것이죠. 여러분, 내가 하는 그런 섬김, 사역, 또한 직장생활 가운데 내가 감사하면서 그렇게 탁월한 그런 모든 섬김 가운데 감사 가운데 나아가게 되어지면, 그러면요 즐거워하면서 그 일을 하게 되어집니다. 아이들을 섬기고 가르치고 직장생활을 하고 할 때에 내가 즐거워하면서 감사하면서 이것을 통해서 많은 사람에게 어떤 유익을 줄 수 있을까를 생각하면, 여러분 그러면 감사하게 되어지고 생명력이 있어지고 그 일 가운데 풍성함을 누리게 되어지죠. 그냥 일을 해도 돈이고 학교를 가도 돈이고, 근데 그냥 박사 가운을 얻으면, 내가 의사 복을 입으면, 판사 복을 입으면, 야 그러면 돈이 얼마나, 다 돈으로 생각하니까 애들한테 직장, 진로, 네가 공부해가지고 이 과에 반드시 들어가야지 잘 살아, 돈 잘 벌고 살아, 이러면 돈으로 보여주니까 비전이 없는 거예요. 생명력이 없는 거예요. 풍성함이 없는 거예요. 여러분, 많은 사람들 도울 수 있고 돌볼 수 있고 섬길 수 있고, 여러분 그런 비전 가운데 우리가 주님의 일 가운데 동역하는 직장이 되고 직업이 되고 사역이 되고 우리의 시간이 되고 우리의 물질이 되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어떤 분이, 집사님이 한샘 치고 그 간증을 하신 그런 권사님이 계시거든요. 그러니까 이 분은 이제 사과가 열 개 우리 집에 가지고 갈 요량이면 다섯 개만 사고 그 다섯 개는 구입하지 않은 돈으로 가난한 사람, 어려운 사람을 돕는 그 간증 가운데 열매가 많은 집사님이세요. 그러니까 이 열 개 먹은 셈치고 다섯 개를 사가지고 아이들 먹이고 어, 그렇게 이 한샘지고의 간증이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좌석 버스를 타고 출퇴근해야 되는데 좀 불편하더라도 시간이 좀 더 걸리더라도 일반 버스를 타고 좌석 버스 탄 셈 치고 아, 그렇게 출퇴근을 하고 그 차액을 남겨서 또 이제 어려운 사람을, 가난한 사람을 돕는 그 일 가운데 너무 자신이 감사가 넘치는 거죠. 한 번은 육교에서 이, 이게 시각장애인이 구걸을 늘 하시는 분이 있는데 사람들 지나다니면서 그렇게 동전을 이렇게 던져주고 던져주고 하는데 야, 자신은 어느 날 이 던져주어서는 안 되겠다. 어, 그 손에다가 지켜줘야 되겠다. 앞을 못 보시는 분인데 그 던져주면 혹시 꼬린을 못하면 그러면 참 이게 어, 황망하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그냥 동전만 쥐어주는 게 아니라 오늘은 빵 우유를 좀 사다 주어야 되겠다. 그래서 가게에 가서 빵과 우유를 사다가 그 손에 돈과 함께 이렇게 지켜주었더니 기적이 일어났어요. 그 시각장애인 눈이 번쩍 뜨여진 거예요. 한 번도 손잡아준 사람이 없었는데 손잡고 빵이랑 우유랑 지켜주니까 아, 원래 알고 보니까 시각장애인이 아니었던 거예요. 그런데 아, 시각장애인인 것처럼 이렇게 늘 구걸하였는데 이, 이 자기 손을 덥석 누가 잡고 돈을 쥐어주고 빵을 쥐어주고 그러니까 눈이 번쩍 뜨이더라는 것이죠. 그래서 야, 이 시각장애인은 결국 자리를 옮겨야 했다라는 것입니다. 자리를 <laughs> 이렇게 옮겨야 되는데 그런 기적도 체험하고, 또 이제 자기 처남이 이제 사업으로 너무 어려워져서 길바닥에 나앉게 되었을 때 가족들 회의를 했대요. 가족들 회의에서 지금 사십 평 집에 살고 있는데 우리가 사십 평 집에 사는 셈치고 우리가 이십 평으로 절반으로 줄여서 가자라고 했을 때 이 가족들도 이제 아버지가 늘 그렇게 한 셈 치고 살아가시는 분이니까 그 풍성함과 그 간증과 그 은혜가 있어요. 그러니까 동의를 하고 이십 평 집으로 작은 집으로 옮겼을 때 그 처남 가정도 다시금 힘을 내고 다시금 살 그런 길이 열려지고 어, 그렇게 되어지는 그런 간증들이 뭐 너무나 너무나 많더라고요. 한 셈 치고가 없으면 나 사과 그냥 열 개 먹고 살래, 나 그냥 빵 우유 저 어려운 사람들에게 나누지 않고 그냥 내가 안 먹어도 내 주머니에 돈 넣고 살래, 그러면 여러분 그런 은혜는 없는 거예요. 그런 간증은 없는 거예요. 이 열 사람의 문둥병자가 예수님 만났을 때 다 똑같이 만났는데 다 똑같이 치료함을 받았는데 한 사람이 큰 소리로 하나님께 돌아와서 영광 올려드리며 감사를 올려드리며 나아갈 때 주님은 그 감사와 비할 바 없는 주님의 큰 손으로 그를 축복하시는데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그럼 구원의 은혜, 구원의 축복보다 더 큰 것이 어디 있습니까? 구원을 누리는 것이 감사라니까요. 이 감사가 감사하며 나왔을 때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감사가 구원과 연결되어진다라는 것을 주님께서 알려주시는 겁니다. 그러므로 믿음이 있어야 감사도 하는데 우리 감사절 가운데에 정말 믿음으로 감사하며 나갈 때 그러기에 감사뿐만이 아니라 그럼에도 감사, 그럴수록 감사, 그것까지도 야 어떻게 저런 것까지 감사하나 싶은 것까지도 감사하며 나아갈 때에 요셉이 망하고 떨어지고 버림받고 옷이 찢겨짐을 당하여도 하나님 함께 하실 때 그는 형통한 자가 되어집니다. 감사 위에 감사를 더하여주시고 은혜 위에 은혜를 덮어주시는 그러한 감사의 사람 다 되어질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